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오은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포항시 남구 해도동에 위치한 단독골목 사도골목의 단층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도동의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하며 사도주택으로 토지 가격으로 매매하는 좋은 가격의 주택이며 리모델링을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대지 면적은 이백팔십사 제곱미터 칠십이 평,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 유월 십오일 준공된 벽돌조 단층주택이며 건평은 팔십삼 제곱미터 이십사 평이며 방 세 개와 욕실 한 개, 주방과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독주택의 장점인 다용도 공간이 많으며 천정 높은 다락방이 있어 활용도가 좋은 주택으로 현재 누수는 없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거실 기준 정남향이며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사용하고 취사는 엘피지 가스를 사용 중입니다. 집 앞까지 도시가스 라인이 있어 바로 인입이 가능합니다. 형산 강변 뚝길까지 삼백 미터 정도의 거리로 산책과 운동하기에 좋고 주변에 시장과 편의시설이 있어 거주 환경도 좋은 곳입니다. 마당에는 야외 화장실과 창고, 수도가 있어 편리하게 활용이 가능하며 단독 골목을 정원으로 예쁘게 가꾸면 좋을 듯합니다. 현재 누수는 없지만 옥상 방수를 하여 옥상을 충분히 활용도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하에 또 인하하여 매매 금액은 일억 오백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